안녕하세요. 민트꽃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처 수봉을 접어볼 건데요. 이런 트레이 봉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물은 일단은 wrapping지를 준비해 주셔야 되잖아요. 저는 오늘 복사한 거 요거 해보도록 할게요. 요걸로. 그리고 딱풀 준비해주세요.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요. 제가 창문 열어놔서 시끄러운 소리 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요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펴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쪽에서 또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런 게 나와요. 주머니 같은 거. 그럼 요거를 이렇게 안에 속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줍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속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게 접어줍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되었으면은 <clears throat> 이제 요것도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다 접어주셨으면 요거를 딱풀로 붙여줍니다. 강아지가 좀 시끄럽죠?
네, 요거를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를 풀칠을 해줍니다. 이렇게 풀칠을 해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 다시 붙입니다. 이렇게. 다시 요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꼭 붙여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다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펴서 다시 이렇게 해줍니다. 그다음 요거를 이렇게 하면 완성! 완전 깔끔하게 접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트레이 봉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트레이 봉투 접기 강좌 마칠게요.